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DG98에게 교육받은 특급 교육생 주보리 왔습니다, 여러분.
곱추 면장 어제 6시까지 배그하셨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대권이한테 한 6시까지인가? 아, 5시 한 40분까지인가? 5시 반? 그 정도까지 교습 받고 스쿼드 돌렸어, 나 혼자. 아니, 어제 스쿼드 돌렸는데 랜덤으로 돌렸는데 한 명이 푸르 V 어쩌고인 거야. 그래서 뭔가 어? 저거 푸르 아이디인가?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 근데 정확하진 않으니까 푸르는 맞는데 뒤에가 뭔지 모르겠어서 아, 푸르 맞나? 아닌가 싶어서 나도 긴가민가 해서 나도 뭔가 푸르인가? 아닌가? 하려고.
푸르야 3번 보리 언니래.
진짜? 진짜로 우연히? 우와, 대박.
2번 핑 사람.
진짜야? 진짜 같은데 목소리가 주보리 언니인데? 뭐 이런 우연이 다 있대? 아, 이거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 지금.
헐, 여기 누구 있어?
나야, 언니.
여기 밖에서 누구 기어다니는데? 저 있는 집, 3번 집, 3번, 나 있는 집.
아, 진짜? 나 갈게. 아, 씨발. 아. 아. 잘 있어.
나도 원래 랜쿼드 할 때 마이크 안 키거든?
곱추 면장님 5개 나이스.
그래가지고 나도 원래 말 안 하는데 마이크 켜서 괜히 내 앞에 적, 제 앞에 적이요 약간 이러면서 내가 괜히 나 주보리인데 너 푸르야? 약간 이렇게 시그널을 보내려고 내 앞에 적 있어요 이러면서 막 이렇게 했어. 아니, 대답이 없는 거야.
나 갈게.
말이 없어. 그래서 아닌가 싶어가지고 괜히 푸르 있는 집 거기 들어가가지고 여기 뭐 있어요 이러면서
언니, 안녕. 언니.
나 혼자 혼잣말을 했어. 근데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아, 푸르가 아닌가? 아, 모르나 싶어가지고 그냥 아 하다가 푸르 먼저 재빨리 죽었더라고요.
잘 있어.
아, 안녕. 아, 근데 얘들아, 어제 대건이가 진짜 나 방송 안 키고 있었는데 엄청 잘 알려줬다, 진짜로. 그래서 너무 자신감이 붙은 거야. 너무 자신감이 붙어서 걔가 어떻게 알려줬냐면, 봐봐요 여러분. 이게 벽이야. 이 벽에 있어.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하는 걸 알려준 거야, 대건이가. 이렇게 쏘는 거를 걔가 알려준 거야, 진짜. 그래서 이제 이걸 알고 나서 와, 너무 신세계다. 내가 이걸 못해서 여태까지 배그를 못했던 거다 생각이 들어서 바로 랭커드에서 그걸 써먹으러 갔는데 그냥 영들에 그냥 바로 사망해버리고.
보리는 153cm님 5개 나이스.
그래도 나 대건이랑 할 때 아케이드 모드도 했었고 걔 봐줬거든. 아케이드에 진짜 잘한 사람만 있어서 1kill만 해도 누나 잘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 그런가 하면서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임했는데 8kill 했어. 그리고 나 진짜 이거 배그 처음에 좀 맞들렸을 때 아케이드 했을 때 진짜 빵kill이었거든. 난 내 스스로 성장했다 생각을 해서 해봤는데 아직 덜 성장됐나 봐요.
제발 너무 축하해 그런 말 하지마 얘들아. 제발 그 억지 공감 좀 제발 때려치워주겠니? 아 진짜 찐 공감은 진짜 여러분 어떤 걸 말하는 거, 내가 말하는 공감은 여러분처럼 나 8kill 했어, 응 축하해 잘했다, 축하한다, 약간 이런 억공감이 아니고, 어제 이제 내가 에란겔인가? 그래서 차를 가져와야 되는 차가 진짜 없는 거야, 우리가 내린 곳에. 그래서 내가 멀리까지 가서 차를 끌고 왔어. 근데 차를 끌고 오는 동안 파밍을 못한 거지. 그래서 어디 멀리까지 가는데 내가 파밍을 못해서 붕대를 못 챙긴 거야.
아시빠보리 형님 5개 나이스. 보리야.
만만이 오빠가 나한테 보리야 붕대 빨아 이래서 내가 나 붕대 없어요 이러니까 왜 없어 이래가지고 아 저는 차 가지러 갔다 오느라 붕대 파밍을 잘 못했어요 이러니까 바로 만만이 오빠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이렇게 공감해주는 거야. 진짜 이게 진짜 찐 공감이야. 이렇게 딱 나오더라고.
이 나이 때는 공감이지 누나.
거의 얼추 비슷한 나이긴 해.
아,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그런 게 찐공감이고 우리가 하는 그랬구나에서는 억공감이구나.
비꼬는 듯한 말투. 저런 말투. 아 그랬구나.
보리 머리 임대님 5개 나이스.
기뻐요 여러분?
5개 나이스. 보리야 물결.
그럼 입 닥치고 있을까?
보리야, 그랬구나 크크 그랬구나.
아니야, 닥치지 마, 닥치지 마.
그래서 오밤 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피자 시켰어요.
부시시장.
피자. Shrimp and hot chicken 피자예요.
보리 담당회사님 5개 나이스. 보리야.
야, 얘들아 근데 피자 왜 이렇게 비싸? 피자를 내 돈 주고 사 먹지를 않았어 잘. 아, 피자 이렇게 비싼지 몰랐어.
너만 보리.
네, 보리야. 나 한 끼에 피자 한 조각 먹을 정도로 지은 좋아하거든 캐캐.
진짜 미안하지만 브로콜리만 빼서 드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리야. 피자값 달라는 소린가요? 어림없지 띠빠.
맛 없냐고요? 솔직히 무슨 맛인지 그냥 별로. 아 항상 피자 먹을 때마다 와 이 피자 존맛탱이다 이러지 않고 그냥 다 그냥 그래.
블랙보리 님 5개 나이스. 보리야.
나 원래 피자 별로 안 좋아해서.
아니 갈릭 치킨 소스 어디 갔냐? 피자 광고는 안 받겠다?
받을게요. 봐봐요.
보리야. 누나 그게 시그래.
와! 이 토실토실한 새우 좀 봐.
미션 걸어봤는데 봤음? 안 봤으면 취소할게. 너만 보리 님 5개 나이스. 보리야. 슈림프와 치킨 피자 칼로리 2720칼로리 한 조각 230칼로리.
진짜 맛있어. 광고 받습니다. 응?
주겠냐?
아, 좀 주세요.
보통 맛있으면 쿰척쿰척하면서 먹게 되는데 맛이 별로인가 보다. 보리 의보이님 5개 나이스.
그냥 그래요, 사실. 나는 피자를 와 진짜 이 피자 존맛탱이다 하고 먹어본 거는 옛날에 도미노 치즈케이크 피자인가? 그거랑 시카고 피자 겁나 유행했을 때 치즈 이만큼 있는 피자 있지?
너만 보리 님 5개 나이스. 보리야. 슈림프 핫치킨비가 들린다.
그거 한 입 먹을 때 엄청 맛있었어.
보리야. 피자는 피자나라 가성비가.
근데 여기 안에 나 이거 원래 안 먹는데 여기 치즈가 아주 듬뿍 들어가 있네. 이거 고소하네.
우리 사촌형이 청년 피자 광고팀인데 말해둘게 주보리는 피자 싫어한다고.
좋아해. 하나요?
민현님 1415개 나이스.
얘들아, 어우 개꿀 따라시 두 개 먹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저 어차피 크림 8시라서 못 먹는데.
보리야.
앙 주모링? 앙 주모링?
근데 그거 암. 누나 방송 끝날 때까지 못 먹음 시옷 기억 키읔. 보리야, 잘 먹고 갑니다.
야식으로는 먹어도 돼요? 나 큐 안 돌릴 땐 먹어야 되는데? 죽었을 때 먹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애착 곡물보리님 5개 나이스. 샤발 내가 쏜 식사실 5도 아닌데 킹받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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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뭔 골라 치워요.
5개 나이스.
갑자기 롤 만들지 마.
보리야.
야, 마시는 건 항상 됐다.
1415 안 풀리고 이따가 배고프다고 물만인데요.
님 죄송합니다. 제가 실어놨습니다.
뭐? 뭐? 주모링? 주모링?
아까 주모링 주모링이요? 제가 그랬나요? 제가 잠시 정신을 잃은 것 같아요. 저 생각이 안 나는데요. 저는 생각 안 나는데요. 제가요? 저 아니었던 듯? 잘 생각이 안 나요. 제가요? 개꿀따라시!